행동을 올바로 바꾸지 않고 법을 원망하고 이 세상 자본주의 법을 원망하면 되나? 자본주의 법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예요. 내가 마음만 잘 먹으면 남의 집 공장 경비로 들어간 사람이 항상 직원들보다 1시간 먼저 가서 공장을 청소해. 회장이 올 때마다 걔가 청소하고 있어. 아니, 쟤는 언제 저렇게 출근해가 청소를 하고 있는 거야, 저놈은. 그걸 일부러 지켜봤어. 그 회장이 늙어서 죽을 때가 됐는데도 걔는 경비실에서 청소하고 있어. 회장이 임종하면서 임원들 다 모아놓고 그 경비 불렀어. 이 회사의 내 지분은 이 청소부한테 준다. 그 자가 카네기야. 철강왕이죠? 철강왕이 됐죠? 남이 모르는 비밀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성실하고 열심히 하니까 회장이 내 자식놈한테 회사 주면은 교만 방자해가지고 축교자 필경망이야. 맞아, 맞아요. 그놈의 자식 아버지 재산 가지고 말이야 교만 떨다가 필경에 가서는 망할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가 경비한테 줘버려. 맞아, 맞아요. 이미 자식들은 갈 만큼 가 있어. 그러니까 아버지 지분은 굳이 자식한테 주면은 더 화근이 되니까 그 사람이 카네기가 물려받았어. 그럼 카네기는 경비야. 공부한 게 없어. 무식한 사람이었지만 세계적인 재벌이 됐죠. 그러니까 하늘이 천사가 그걸 봐, 안 봐? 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천망해해. 하늘의 그물은 어떻다고요? 어? 하늘의 그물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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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망해. 하늘의 그물은 성글고 성글지만 눈에 보이나 안 보이나 그물이 뭐죠? 그 다음에? 어? 아니, 참 하늘의 그물이 허물허물해 보이지만은, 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아니, 하늘 그물은 성글고 성글어서 눈에 안 보이지만은 빗방울 하나 새나갈 구멍이 있어 없어? 없어. 애누리가 있어 없어요? 없어. 부모한테 항상 아침마다 일어나서 부모님이 계신 시골, 부모님이 돌아가신 산소를 향해서 절을 한다면 그 자는 성공하는 자야. 저녁에 잠자기 전에 뭐 불면증? 불면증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불면증 있으면은 아버지 어머니 산소 향해서 절을 100번만 해. 자빠져 자게 될 테니까. <laughs> 알겠죠? 모든 자만 오는 법, 세상 법, 자본주의 법, 열심히 열심히 행동으로 기도하는 삶을 행동으로 옮기는 자, 그자 앞에 법은 존재하나 안 하나? 법은 실정법, 실법은 무법이야. 알겠습니까? 우리가 법에 야 세금 못 내가지고 끌려다니고 돈 없어서 파산하고 할 필요가 없어. 무슨지 알죠? 전통적인 가난, 박정희 대통령이 칵 물리쳐버렸어. 뭘로? 바꿔가지고. 우리가 마음으로 바꿔가지고 전통 가난 그 법을 없애버렸죠? 그 다음에 전통 가난 다음에 또 무슨 가난이 있어요? 절대적 빈곤, 전통적 빈곤 날려버려. 절대적 빈곤, 조상 대대로 내려온 전통적 빈곤 날려버려. 그 다음에 자본금이 없으니 절대적 빈곤이야. 그거 차가 얻어와서 날려버려. 맞죠? 그 다음에 무슨 빈곤이 있어요? 상대적 빈곤. 새마을운동 해가지고 시골 사람들 초가집 헐면서 상대적 빈곤을 축소해서 중소기업을 만들어 안 만들어? 그거 할 때 trickle down 해 안 해? 재벌 도와가지고 중소기업 만들게 하고 영세기업 만들게 해서 위에서부터 비를 부어가지고 다 했죠? 이제 trickle up 해야 되겠죠? 이제 빈민들, 서민들한테 돈을 퍼부어야 돼. 그러면 물건이 팔려 안 팔려? 이제 trickle up을 해야 돼. Trickle up 아시죠? 알겠습니까? 이것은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박 대통령이 한 건 뭐예요? Trickle down. 위에서 밑으로 산꼭대기에 재벌을 만들어 놓고 재벌이 중소기업 만들게 하고 중소기업에 납품하는 사람들이 영세기업이야. 그렇게 했죠? 국가의 기업이 없으니까 trickle down을 해서 관주도형 경제성장, 관주도형 경제성장을 trickle down이라고 그래요. 알겠습니까? 이제는 시장 경제에 맡겨야 돼. 뭔데 부동산 값을, 부동산 시장 우리가 함부로 건드리면 됩니까? 부동산 시장은 1,000억을 받든 1조를 받든 그냥 놔둬야 돼. 내 말 이해갑니까? 융자 똑같이 해줘야 돼. 알겠습니까? 이런 거는 통제하는 게 조금 곤란해요. 알겠습니까? 단 공정거래, 공정거래를 어기는 걸 몰라도 국가가 통제하는 것은 민간 경제는 흐름에 흘러가게 두는 것이 바람직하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법을 우리 스스로 다 수정하자. 바꾸자 이 말이에요. 마인드 좀 바꾸세요. 내한테 와서 이걸 터득하지 못한다면 이 강의가 우리나라를 바꿀 수 있을까? 우리나라 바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정말로 여러분들이 석고대죄, 여러분들이 죽어서 백궁에 갔을 때 석고대죄하는 자가 엄숙해 보이고 진지하고 심판하는 자리가 있어요. 거기를 만나 누구든지 예외가 없어요. 그 자리에 갑니다. 딱 가면은 분위기가 엄숙해요. 그리고 진지합니다. 개로 가느냐, 돼지로 가느냐, 인간으로 가느냐, 부잣집 아들로 가느냐, 이렇게 결정되겠죠? 그 자리에서 까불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laughs> 아주 엄숙하고 진지해집니다. 아시겠어요? 이 누구도 여기서 진지하지 않을 수가 없어. 그 다음에 딱 너는 쥐새끼로 가라. 딱 결정이 돼요. 그러면 눈앞에 몸이 순식간에 쥐로 바뀌어요. 너는 돼지로 가라. 순식간에 돼지로 바뀌어요. 근데 여기 내 강의 듣는 사람들은 전부 백궁에 가죠? 여러분들은 가면 전부 백궁이야. 석고대죄하는데 이 3단계를 거치긴 하는데 처음에 탁 죽으면 엄숙한 분위기에 휩싸이게 돼. 그 다음에 진지해져요. 정신이 맑아지면서 지난 과거가 눈에 다 보여. 야, 내가 이렇게 어리석게 살았구나. 마치 60 먹은 사람이 20살 때를 생각해 보니까, 야, 내가 그때 왜 공부 안 하고 그 자식을 따라가가지고 말이야, 내가 왜 요 모양이 됐지? 이런 사람이 있어 없어요? 이런 식으로 지난 날을 쫙 보여줘요. 뭐 여러 사람 보는데 자기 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자기 걸 다 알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 새끼가 앞에 팍 나타나는데 얼굴 만지니까 이미 지야. 이거는 거역할 수가 없어요. 얼굴 탁 만지니까 소대가리야. 자기 몸 순식간에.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백궁 가는 사람들은 탁 눈을 떠보니까 애기로 뱃속에 들어갔어. 백궁에 있는 사람의 뱃속에 들어가서 잉태가 돼버려요. 이미 임신한 지가 좀 됐을 때야. 거기에 영혼으로 딱 들어갔다면 보니까 뱃속이네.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백궁에서 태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레벨 100억은 500궁에 나하고 같이 태어나죠? 레벨 10에서 20억은 어디서 태어나요? 100궁. 20억이 넘으면 200궁, 40억이 넘으면 300궁, 60억 넘으면 400궁, 100억이 넘으면 500궁. 그러니까 이번에 출마하는 사람들은 30억 레벨을 줬어. 그러니까 전부 200궁이야. 그런데 끝까지 출마해서 국회의원으로 나가는 사람은 100억 레벨이야. 500궁. 내가 362년 88일 이후에 갈 곳, 100궁, 내가 있는 곳, 그곳에서 나를 그때 만나게 돼. 알겠죠? 물론 그 전에도 내가 매일 밤 가니까 여러분 먼저 가 있어도 내 만나게 돼요. 500궁 가는 사람은. 그러나 100궁, 200궁, 300궁, 400궁은 엄청난 시간이 걸리겠죠? 그죠? 우리 하늘궁에 한번 올 때마다 1000이 올라가. 1000레벨. 알겠죠? 그러니까 1000레벨씩 올라가니까 하늘궁 10년 오는 것보다 그냥 출마 한번 하는 게 낫겠네요. <laughs> 그래서 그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 인이라고 그래. 무슨 인이냐? 신인을 만난 인이야. 신인을 만난 인이야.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을 평상시 만나서 친했으면 청와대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요. 대통령 식구들이 저 사람 우리 대통령 친한 사람이야. 대통령 좀 보자. 들어오라 그럴 수 있죠. 백궁도 그와 같다 이 말이에요. 나와 100레벨이 100억 레벨이 넘은 사람은 어떻게 돼버려? 같은 500궁에 들어가. 근데 거기서도 200억 레벨이 됐다. 거기서도 1000억 레벨이 됐다. 그러면 신인이 있는 궁전에 가까운 데 살아. 그게 다운타운이야. 알겠죠? 알겠죠? 조석으로 보는 거지, 조석으로. 맞아, 맞아요. 이렇게 레벨이 up될수록 좋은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 가서 내가 이 열쇠 구멍에 꽂으러 왔죠? 열쇠 구멍이 뭐 크지는 않지만은,